안녕하세요. 카프골프 퍼스널 골프 인스트럭터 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앉아서 방송을 하게 됐는데 오늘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원래 영어를 가르치던 시절에 학생이었는데 이 친구가 지금 캐디로 일한 지 1년 정도 됐다고 해서 얼굴이 나오는 거를 또 안 된다고 해서 제가 일단 카메라 앵글을 이렇게 잡았는데요. 일단 제가 정말 아무것도 없이 제가 진짜 궁금했던 거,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 줬으면 좋은 것들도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경기권에서 캐디를 하고 있고요. 지금 좀 겨울이라서 좀 시간이 나서 제가 초청을 해봤는데, 일단은 제가 진짜 궁금한 질문인데, 제일 싫은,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진상 손님이 어떤 손님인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편하게 얘기할게요. 그 말을 못한대요. 자기가 말을 못한다고 해서 좀 여러분들 어버버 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진짜 진상 손님이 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일단 캐디 막대하시는 분들 있죠. 야, 너 이렇게 호칭 없이 부르시는 분.
아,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예, 있어요, 있어요.
네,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드레스 긴 사람.
네. 아, 어드레스 긴 사람.
어드레스 긴 사람. 그것만 아니면은 뭐 다 괜찮습니다.
아, 어드레스가 길면 왜 싫은 거예요?
진행이 쪼입니다.
아, 진행이 쪼이면 이제 이제 컨트롤 하시는 분들이 뭐라고 하죠?
네. 그쵸.
네.
저희는 무전을 끼고 있으니까 그쪽에서 빨리 하라고.
아, 약간 컨트롤 타워 같은 데서 왜 안 가냐 막 이런 얘기 자기가 되게, 아,
그쵸. 저희 GPS 다 달려 있으니까 우리가 이 시대, 이 시간에 빠져줘야 되는데 해당 시간인데 못 빠지는 거예요. 어드레스가 길면.
아. <laughs> 네, 어드레스 기신 분.
네. 네. 진행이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야, 너.
네.
그렇죠. 아, 이건 좀 제가 봐도 이건 꼭 캐디뿐만이 아니라 누구한테도, 저는 이제 강사 시절 때도 사실상 학생들한테도 야, 너 이러면은 사실상 좀 기분 나쁜데, 그죠?
그쵸.
그럼 뭐라고 불러주는 게 가장 좋을까요? 네, 일반적으로.
어, 일단 나이가 많으신 고객님들은 그냥 보통 호칭이 언니로 통일이 되잖아요.
<laughs> 그쵸? 그 언니는 어디서부터 유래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죠?
<laughs>
성하고 상관없잖아요. 그죠?
예, 예, 예.
남자분들도 언니라고 하고.
네.
근데 요즘은 저도 이제 공을 최근에도 치러 가면 저는 이제 호칭을 저는 캐디님이라고 부르거든요, 오히려.
캐디님은 아주 괜찮은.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전 잘하고 있었네요. 전 캐디님이라고 부르는 게 되게 그냥 제일 뭐랄까, 제가 편한?
네. 네.
약간 그런 건데. 그러면 일단은 제일 좋은 건 캐디님이라고.
캐디님까지는 안 바래요.
아, 그래요? <laughs> 너무 좋아요?
캐디님도 좋아요. 너무 좋은데 거기까지도 바라지 않아요.
네.
근데 야 너만 아니면 좋겠어요.
언니도 괜찮은 건가요?
언니 괜찮아요. 다 어차피 언니로 다 불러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최근에 또 유튜브에서 한번 이런 사례? 또 이런 게 방송이 된 적이 있는데, 여자분이니까 또 남자분들이 성적 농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가끔 가끔 있어요. 미투 터지고 나서라서 좀 줄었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아주 가끔 있어요.
그것도 진상 손님 넘버 3 안에 드나요?
당연하죠.
그리고 그러면은 제일 젠틀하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 제일 좋아요? 캐디할 때?
어, 손이 덜 가시는.
아, 예. 아, 젠틀이 결국은 스코어, <laughs> 젠틀은 스코어다. 뭐 이런 결론이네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아니요, 아니요. 그 자기가 전부 다 하려고 하시는 분들.
예. 뭐, lie도 자기가 직접 보고, 음.
내가 다 할게. 이렇게 하고. 네네네. 그 친절하시고, 뭐 그렇게 하면 저야 뭐, 너무 감사하죠.
또 그런 분들이 대부분 또 잘 치시는 분들이 또 젠틀한가요?
그쵸. 예, 예, 예.
그런가요?
많이 쳐봤기 때문에, 예.
아, 그러네요. 또 경험상.
저희 일도 약간 덜어주려고 하는 느낌도 있고.
음. 자, 그러면 아까 저희가 좀 사적으로 좀 얘기를 나눴는데, lie를 우리나라는 대부분 캐디들이 봐요.
네.
그렇죠? 근데 해외 같은 데서도 캐디들이 보는 경우는 있는데, 이제 캐디들이 좀 이렇게 lie를 놔주지 않아요. 약간 해외에서는 저랑 공쳤던 캐디들은 lie를 놔주는 게 아니라 약간 홀컵에 자기가 먼저 가서 여기를 보고 쳐라.
어, 미리 이쪽에 짚어주거나.
그렇죠. 그러니까 그 lie를 맞춰주면 자기가 보는 거랑 실제로 또 이게 자기가 셋업했을 때 보는 거랑 약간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어서 대부분은 여기 보고 치라고.
네.
그럼 이제 그대로 자기가 이 라인을 본다든지 아니면은 그냥 그 어드레스 때 그냥 그쪽을 에이밍하고 치는데 lie에 대한 부담감도 많이 있죠.
그, 보통 아마추어 분들 라이 보는 건 사실 크게 부담이 안 되는데, 좀 잘 치시는 분들. 그분들은 그 또 내기도 크게 하시고 이러면은 제가 한번 잘 놓아서, 잘 못 놓아서 그렇게 안 들어갔다.
음.
<laughs> 환타가 추가가 되잖아요.
음.
그러면 엄청 부담이 되죠.
그러니까 뭐 네가 본대로 쳤더니 안 들어갔잖아.
네, 네,
나는 내가 분명히 그런 경우도 있나요, 근데? 아, 지금 갑자기 궁금한 건데 lie를 딱 놔줬을 때 이거를 믿고 치시는 분이 있고, 그쵸?
네, 네, 네,
그냥 전적으로 캐디한테 다, 아, 그냥 이 캐디분이 여기 이만큼 치라 그랬는데 자기는 자기가 리딩을 했을 때, 이거 아닌 것 같아요 하는 손님들도 있나요?
네. 좀 바꿔서. 네, 네. 있죠.
그래서 그럼 둘 중에 하나가 맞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그렇죠.
그래서 자기가 친 게 맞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겠네요. 봐, 네가 틀렸잖아, 막 약간 이런 식도.
그냥 그렇게 입 밖으로는 말은 안 하시는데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시겠죠.
아, 안 내. 예. 그럼 그다음부터 약간 믿음이 없어지겠네요.
들어갔으면.
그렇죠? 캐디에 대한 믿음이.
그럼 전 라이 보는 데선 빠져야죠.
어. 자, 그러면 좀 캐디 하면서 제일 힘든 거는 어떤 거예요?
제일 힘든가요?
예.
음, 손님들이 뭐 머리를 올리러 오셨다.
음. 아,
그러면 이제 아, 큰일 났다.
아, 약간 일맥상통하네요. 계속 대화의 내용이 다 일맥상통하네. 결국은 못 치는 사람들이 오면은 힘든.
그러니까 아, 못 쳐도 돼. 못 쳐도 되는데 진행 쪼이지만 않으면 돼요.
네.
무조건 저는 1번이 진행이에요. 저한테는.
그러면 지금 어차피 음성만 나가니까 진행이 이렇게 그리고 또 머리 올리는 분들이 팀에 한 분만 있는 경우들도 있을 테지만 또,
네. 세 번, 세 명까지 나가봤어요. 한 분이 프로시고 세 명이 머리 올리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 더 힘들었겠네요.
아, 근데 한 분, 네, 프로님이 다 진행도 봐주시고 자기들은 안 치시고 세 분 것만 봐주셔서 빨리빨리 됐어요.
그래도 프로님이 좀 도와주시, 아, 아, 그러면은 대부분 밀릴 때 <laughs> 귀에 낀 인이어에 어떤 얘기가 나와요?
네.
<laughs> 갑자기 궁금한데. 쌍욕은 안 하죠?
아, 아니, 아니요.
응.
그냥, 누구님 몇 명 남으셨어요?
네.
이런 거. 그렇게 약간 무언 압박.
약간
그린에 몇 명, 퍼터 몇 분 남으셨어요? 아직도 세컨이에요? 이런 식으로.
지금 그 말만 들으면 별로 안, 예.
근데 아니야, 그래도 부담이 있죠, 저희는. 저 하나 때문에 1분 delay가 되면 D팀은 2분 delay가 되는 거고요.
예.
그 뒤 팀은 3분이 되는 거고.
음. 그래서 지금 결과적으로 힘든 점은 다 어떤 초보자분들이 많아지면서 진행에 대한 뭐 부담감이 제일 힘든 거네요.
네, 저는 그래요.
그리고 좀 예의 없이 좀 하시는 분들에 대한 약간 마음의 상처를 받는 경우가 있고.
그런 것도 가끔 있죠.
그러면은 좀 진행을 빨리 해달라고 했을 때도 또 반응이 여러 가지 아닌가? 또 그렇죠. 또 그런 것도 있죠.
음, 있죠.
뭐 내가 내 돈 내고 왔는데 이러신 분들도 있죠.
일단, 음, 네.
이게 픽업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초보자분들이 머리 올리러 가서 계속 30m씩 치시는 분은 300m짜리 파4를 치기 위해서 10개의 샷을 쳐야 되는데 그걸 다 내비둘 수는 없죠. 그죠?
아니, 네.
내비두나요? 어떻게 해요?
어,
음.
너무 하다 하다 안 되면 그린에 공을 올리고 고객님 여기서 퍼터 한 번만 하고 가실까요? 이런 식으로. 저는 좋게 좋게 얘기해서 고객님들을 쪼아도 고객님들이 막 저한테 막 아니 우리가 뭐 돈 내고 치러 왔는데 이것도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얘기 들어본 적은 없어요.
음.
근데
아, 그런 손님까지는 없었고.
아니, 저는 왜냐면 엄청 친절하게 좋게 말 잘하거든요.
자기 자랑을 하고.
<laughs> 네.
예. 근데 뭐 서비스, 그러니까 저 이제 캐디 입장이고 또 저희 이제 골프를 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캐디 때문에 기분 나빠하는 경우가 사실 또 있긴 해요.
네. 음, 알아요.
예, 이게 캐디 때문에 굳이 뭐, 아, 저도 이 골프를 뭐 한두 번이라도 쳐보신 분들은 우리나라 퍼블릭이나 뭐 프라이빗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뒤에서 인터벌 자체가 얼마가 안 된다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 내가 못 치면 저는 그래서 이제 같이 나가시는 분들이 초보면 저는 제가 볼을 짚거든요. 아예.
음, 네, 네.
짚고 들고 오라고. 예, 들고 와서 그냥 그분이 그린에 올릴 수 있는 거리. 뭐 예를 들면 이분이 70m, 연습 때 세븐으로 70m 정도를 쳤다.
음,
그럼 제가 이제 시계로 체크를 해서 70m 정도가 남은 상태에서 공을 거기다 놔주거든요, 다시.
음.
그래서 여기서 한번 치고 올리면 되게 좋은 거고.
그럼 감사하죠.
어. 뭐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뭐 이렇게 좀 그리고 대부분 아마 아시겠지만은 프로분들이 데리고 오시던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주변에 잘 치는 분들이 머리를 올려주겠다 데리고 오시면 캐디분들한테 얘기를 하잖아요, 먼저.
그죠?
먼저 얘기하죠.
음, 네.
머리 올리러 왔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그래서 좀 잘해달라. 뭐 이런 얘기 해주잖아요. 잘해드릴 게 일단 좀 많이 없겠네요. 그죠? 일단 밀고 계속 들어오니까.
제, 제가요?
예.
그냥 조금 더 신경 써주죠.
음.
클럽 바꿔주는 거라던가, 라이라던가.
그러면은 좀 클럽 같은 경우에는 좀 그 외우는 것도 좀 많이 힘들었지 않아요?
네.
이 사람이 제가 캐디분들한테 감명을 받았던 건 한 몇 홀 돌면은 이분들이 다 알더라고요. 아, 저 사람이 몇 미터에 남았을 때 저 양반은 뭐를 친다라는 거를 그냥 대충 파악을,
아, 몇 미터에 몇 번? 네, 네. 하면 대충 조금은 이제 기억이 나요. 아, 이분은 몇 미터에서 몇 번을 쓰셨지?
어, 어,
그럼 이분도 지금도 2미터 남았으니까 이거 주면 되겠다. 이건.
그래서, 아, 캐디분들이 되게, 이게 되게 머리가 좋아야 되겠다. 이제 필리핀 같은 경우나 동남아는 1인 1캐디니까 사실상 계속 따라다니면서 이 사람에 대한 정보만 계속 듣고 좀 외워지니까 계속 같이 따라다니면서 치는데 우리나라는 한 분의 캐디가 4명을 커버해야 되니까 되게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그게.
네.
그 혹시 또 하나 궁금한 게 갑자기 생겼는데 오비 지역이 아닌 지역에 볼이 못 찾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그죠?
네.
캐디분들이.
네.
그럴 때 반응은 좀 어때요?
손님이요?
아, 분명히, 그러니까 오비 이게 딱 쳤을 때 그 대부분 캐디분들이 하잖아요.
네.
네, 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네.
그죠?
네, 네, 네.
약간 애매한 상황.
가서 볼게요.
가서 볼게요 했는데 가서 보자고 했는데 갔더니 없어.
<laughs> 없어, 없어.
못 찾아. 그래서 뭐, 저기 이렇게 뭐, 서치라이트 근처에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갔는데 공이 없어.
없어요.
근데 또 이분들은 내기를 하는 입장이야.
네.
그러면 대부분 어때요, 반응이?
일단 최대한 찾아주려고 해요.
<laughs> 그쵸?
근데 안 보여요.
예.
그럼 지나가죠.
그러면 그냥 예.
손님들은 또 공에 집착이 있으신 분들은 거기서 이제 뭐 한 1, 2분 더 찾으시죠. 제가 가도. 근데 없어요. 안 보여요. 맞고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그때 오비로 이제 처리가
룰은 룰대로.
그쵸. 그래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또 이제 그런 또 그러니까 되게 예민할 거라는 생각이 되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살짝 그냥 조용히 입 다물고 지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그러면 이제 좀 또 하나 되게 궁금한 게 있는 게 이제 저는 이제 우리나라보다는 해외에서 공을 더 오래 쳤는데 우리나라에서 스코어에 대한 또 예민하신 분들이 되게 많죠.
네.
그죠?
네네네.
근데 저희는 이제 뭐 오케이라는 것도 없고
음,
저희는 끝까지 치니까 그래서 오케이도 없고 그다음에 뭐 또 뭐 벙커에서 뭐 B2B라 그러죠.
음, 네.
이쪽 벙커에서 저쪽 벙커 치고 저쪽에서 이쪽에 치고 그냥 계속 뭐 스코어가 뭐 양파라는 개념이 일단 없으니까.
음,
근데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벙커에서 몇 번 못 나오니까 꺼내서 치고 뭐 이러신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네.
초보자분들이.
네.
그래서 그럴 때 스코어는 뭐 어떻게 주로 적어 드려요?
아, 일단 그 팀 자체가 빡빡하게 한다. 첫 홀부터 그런 것도 있잖아요.
네.
국룰이라고 해서.
그건 뭐예요?
국룰. 어, 애들이 쓰는 말인데 이것은 뭐라 해야 되지?
네. 국룰이요?
아, 국룰.
이게 뭐야? <laughs> 처음 들어보는 말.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룰.
아, 아, 우리나라?
그러니까 아, 모든 상황 이렇게 한다. 이런 그냥 은어? 은어예요.
아, 근데 그게 뭔데요?
아무튼 근데 첫 홀은 올파.
올파?
음.
그쵸? 저도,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딱 아는 거야. 고객님 첫 홀 올파죠? 했는데 걔네가 아니 우린 다 적어. 이러면 이제 아 얘네가 빡빡하게 적는 거구나.
아, 여기는, 음,
그럼 얘네가 양파도 적을게요 하고 양파도 적고요.
음,
만약에 트리플로 적어놓고 고객님 트리플로 적었어요. 양파 했지만 그리고 넘어가면 아 그럼 얘는 트리플로 적으면 되구나.
음.
이런 식으로.
아, 그런 게.
네.
근데 이제, 아, 이제 처음에 이제 약간 간을 보는 거네요.
팀을 봐가면서 분위기 봐가면서. 네.
올파로 적을게요 해서 오케이 하면, 아, 여기는 좀 괜찮구나.
네. 네네네네네. 네. 네네. 아, 첫 홀 올파지. 아, 좋아. 우리야 고맙지. 이런 식으로 이제 고객.
아, 그런 식으로 나오시는 분들이 있고, 그래서 내기 하시는 분들이나 좀 빡빡하게 하시는 분들은, 아니, 나 다 적어라.
예, 예, 예. 네네네. 아니, 우린 다 적어. 이러고.
그러면 국룰에 양파 이상 적는 건 없죠?
네. 딱 한 번 있었어요.
네, 그래요?
네, 가끔 그냥 한 번 있었어요.
양파 이상 적어라.
네. 우리는 다 적는다. 양파 이상 다 적어라. 이상도 다 적어라. 너는 15번 쳤으니까 <laughs> 15번을 적어라. 자기 고객님이 직접 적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살 수 있구나.
아, 아, 그 국가, 국룰. 아, 그래서 그러면 이제 스코어 적는 거는 좀, 스코어 적는 것 때문에도 좀 약간 미스가 나는 경우들도 있죠. 사실 뭐, 버디를 아니 뭐, 버디는 너무 기억에 남으니까, 그죠? 뭐, 보기를 했는데 더블로 적어서 또 이런 실수한 것도 있죠.
제가 헷갈릴 때는 무조건 물어보기 때문에 안 헷갈리고 적어요.
예. 아, 그, 자, 그러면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이제 골프 치러 오시는 분들이
네.
좀 캐디한테 뭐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저도 이제 옛날에 무슨 방송을 보다가 벙커에서 세 번인가를 못 나오더라고요, 아마추어가.
네.
아마추어 방송, TV 방송이었는데 거기서 지금도 있어요. 그 모 TV에 나오는 뭐 고교 이렇게 뭐 동창들끼리 하는 프로인데 자기가 이제 벙커에서 세 번을 쳐서 못 나왔더니 세 번째 치고 네 번째 치고 나왔나 뭐 이러면서 나오면서 그 샌드웨지를 캐디한테 이렇게 던지더라고요. 이렇게.
기분 나쁘다고요?
아니 자기가 못 쳤는데 던지더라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캐디가 이제 한참을 옆에 가갖고 이거를 이렇게 그 클럽을 주워서 이렇게 백에 담는 모습을 보고 제가 이제 글을 쓴 적이 있어요.
음.
그 방송국에.
네.
저런 사람들이 8강에 진출한다고 나왔는데 오늘 이겨서 저런 사람들이 저런 모습으로 8강에 가는 건 좀 골프가 예의를 중시하는 스포츠라는데 너무 좀 비합리적인 것 같다.
네.
뭐 이렇게 글을 썼어요. 그랬더니 제 글에 리플을 단 게 공통된 의견이 뭐였냐면 뭐 약간 방송이지만 저런 놈들은 카메라가 있어도 저러면 도대체 카메라가 없을 땐 뭔 짓까지 할지 정말 궁금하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앞으로 좀 이제 직업으로 할 건 아니지만 알바로 하고 있는 캐디긴 한데 이랬으면 좋겠다 하는 거 딱 한마디로 좀 캐디들한테 이랬으면 또는 골프를 이렇게 즐겼으면 쳤으면 하는 거 좀 얘기해 주세요.
음. 아, 제가 많은 걸 바라지 않고요. 그냥 오늘 팀 분위기도 좋고 고객님들 매너도 좋고 하면 저도 기분이 되게 좋아요. 마칠 때. 그냥 그런 적당한 매너와 즐거운 분위기만 갖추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적당한 매너 중에 하나는 일단 잘 치는 게 포함된다.
아니야, 잘 치시지 않아도 돼요.
<laughs> 잘 치는.
진행만 그냥 못 쳐도 돼요. 여러 번 쳐도 돼요. 빨리 가면 돼요.
아, 여러 번 치는데 빨리 갈 수도 있나요?
그런 분들이 꽤 계세요, 근데.
아, 그래요?
네.
계속 빨리빨리 치고.
네, 자기 혼자 막 엄청 빨리 치고 <laughs> 여러 번 쳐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또 뭐 사고, 제가 이제 저번에도, 아, 이건 또 좀 마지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사고가 날 수 있는 위험에 이제 캐디분들이 막는 게 있잖아요.
음, 네.
그죠? 지금 치지 말아라.
그쵸, 그쵸. 나무 뒤에 있고 이런 거.
그죠?
네.
그런데도 되게 고집 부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몇 분.
음.
그래서 난 이거 치겠다 뭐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다음에 아직 그 앞조가 세칸이 안 빠졌는데 뭐 또 이제 캐디분들이 이제 지침을 하잖아요.
음.
지금 치지 말아라.
네네네.
근데 또 뭐 거기다 대놓고 난 저기까지 안 가니까 쳐도 된다는 둥 뭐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자, 결론적으로 오늘 뭐 저희 방송 역사상 최초 캐디분이 직접 출연을 하셨는데 일단은 그런 것 같아요.
네.
뭐 어디 가도 저도 이제 예전에 이제 술집에서 알바하면 알바하고 돌아왔을 때 꼭 아빠한테 얘기했던 게 있어요. 그게 뭐였냐면 알바한테 야, 너 이거 하지 말라. 뭐 약간 다 공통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골프 치시면서 뭐 매너를 지키는 예의를 중시하는 스포츠인 만큼 캐디분들한테 언니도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자, 언니도 아니니까 자, 방송 보시는 분들은 꼭 캐디님이라는 호칭을 써주시는 게 서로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좀 진행을 떠나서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이 진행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셨지만 진행이 좀 더 걸리더라도 기본적인 예의와 매너를 지켜주신다면 어느 정도 그 컨트롤 타워에서 욕을 먹는 걸 감안하면서도 진행을 조금 더 잘 해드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예의 있는 스포츠인 만큼 예의 있게 캐디분들한테도 좀 정중하게 해주시면서 골프를 즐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오늘 방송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카프골프 퍼스널 골프 인스트럭터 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